우리들의 봄날 로맨스 다시 오지 못할 그 계절 유난히도 빛나 좋았던 다정한 너와 나 다시 돌아갈 수 없기에 더 소중한 우리의 기억 두 눈 감고 향긋했었던 그때의 그 봄날을 떠올려. Oh yeah, yeah, yeah.
헤어진 지는 얼마나 됐어요?
한 일 년쯤이요.
음. 누가 누구를 찾는가. 진실을 알 수 없는 아주 지독한 음모론. <laughs> 넌 귀여운 발상이던데? 아, 심하게 차였나 봐요.
나쁜 친구는 아니었는데
원래 작가가 꿈이었어요? 에스엔에스 보니까 글을 잘 쓰시던데.
국문과 나왔거든요. 글 쓰는 게 재미있어서 갔는데 은행에 다니고 있더라고요. 커피 보니까 그 친구 생각이 나네요.
넌 꿈이 뭐야?
아, 늙어 죽을 때까지 너 사랑하는 거. 네가 찍은 사진 속에 내가 남는 거. 내가 쓰는 글 속에 네가 남는 거. 저한텐 은행이 더 어울리는 곳인지도 모르겠네요.
우리 답답한데 좀 걸을까요?
아, 괜찮아요? 상처가 좀 났는데 더 앉아있다 갈래요?
아니요. 좀 걷고 싶어요.
그래요, 그럼.
그렇게 걷는 이유가 뭐예요?
그냥 계속 걷다 보면 오로지 내 두 발이 있다는 사실만 느껴져요. 어떤 것을 위해 걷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구속되지 않기 위해 걷는 거죠.
하지만 가끔은 그렇게 견디고 참은 상처가 자유를 망칠 때도 있잖아요. 아, 이를테면 어렵게 온 여행에서 조금 덜 걸었더라면 서로 덜 피곤하고 덜 싸우고 더 행복할 수도 있는.
어차피 둘 다 평생 행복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이에요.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편한 사이가 돼버리고 나면 어느새 자기 욕심만 생각하게 되죠. 그러다 보면 상대보다 내 자존심이 더 중요해지고 결국 그렇게 버텨온 시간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요. 아까운 시간만 가는 거죠.
그래도 함께한 시간은 남아있잖아요. 그 시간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걸까요?
없진 않겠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있죠.
좋은 거요?
지금의 행복을 즐기는 거. 영원한 사랑은 없어요. 그게 사랑의 속성인데 무리할 필요 없잖아요. 오늘을 즐기고 내일은 안녕하고 그러다 또 내일을 즐기고.
지우 씨도 가슴 아픈 추억 하나쯤은 있는 것 같은데.
그럼요. 그런 추억은 있죠. 오래전에 만난 사람은 돈벌이가 없던 사진가였어요. 전 큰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주변에선 결혼을 하기 시작했죠. 전 거기에 제대로 속하고 싶었는지도 몰라요. 그냥 좀 지치기 시작했거든요. 그걸 느낀 상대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서로가 서로를 갉아먹는 시간이었어요. 전 이런 현재가 좋아요. 서로를 깊게 괴롭힐 시간보다 각자 스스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지금.